부처님께 배우는 은퇴 준비. 안녕하세요. 요즘 들어 앞으로의 내 인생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듭니다. 젊었을 땐 은퇴란 아주 먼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손에 잡힐 듯 가까워지니 재정 계획뿐 아니라 마음가짐도 점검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예전에 읽었던 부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. 첫 번째는 재물보다 지혜를 쌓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. 불의 재산을 잃은 노인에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. 불이 태울 수 없는 재산이 있다. 그것은 네가 평생 쌓아온 지혜와 선행이다. 두 번째는 욕심을 줄이고 필요를 줄이라는 가르침입니다. 부처님은 한 부자에게 땅에 원을 그려 보여주며 원을 넓히는 대신 네 발걸음을 안으로 옮겨라 하셨다죠. 그 말이 제게는 은퇴를 준비할 땐 소비 습관부터 줄이고 만족을 배우라는 메시지로 들렸습니다. 세 번째는 마음의 병을 먼저 치유하라는 말씀입니다. 전쟁에서 돌아온 병사에게 부처님은 연못 물결이 잦아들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. 저도 요즘 불안한 마음이 들면 조용히 앉아 호흡을 고르며 제 마음이 가라앉는 순간을 기다립니다. 네 번째는 좋은 인연을 가꾸라는 가르침입니다. 늙은 스님이 심은 나무 그늘은 그분이 아닌 나중에 올 사람들이 쉬는 자리였다고 합니다. 저 역시 은퇴 전까지 동료, 친구, 가족과의 관계를 더 단단히 하고 싶습니다. 돈보다 사람의 온기가 노후를 더 따뜻하게 해줄 거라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삶의 무상함을 받아들이고 집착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. 죽지 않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집에서 겨자씨를 구하라는 이야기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이야기를 떠올리면 앞으로 무엇을 잃더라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듭니다. 저는 아직 은퇴자가 아닙니다. 하지만 부처님의 이 다섯 가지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남은 시간 동안 퇴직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려 합니다. 혹시 이 사연을 듣는 분들 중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말씀들이 작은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.